오늘의 진지한 게임 일기 플로렌스 편. 오늘은 게임의 또 다른 가능성을 봤다. 플로렌스, 한편의 멜로 혹은 휴먼 드라마를 본 듯한 인상을 줬다. 사실 그 이상이었다. 누군가의 연애를 대신하고 나아가 그의 인생까지 살아온 듯한 착각이 들게 했다. 하지만 왠지 남의 인생 같지만은 않았다. 플레이어 나 자신의 인생이기도 했다. 작품 속 주인공의 인생은 특별할 게 없다. 그만큼 우리 모두가 살아온 방식과 겹쳐 보였다. 우리의 지난 기억들을 상기시키면서 각박한 삶 속에서 잊고 살던 가치들은 잔잔한 여운 속에서 되살아났다. 본 작품은 상황을 묘사할 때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는다. 단 한마디의 대사도 없었다. 그저 분위기만 느껴졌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방식은 수천 장의 대본집을 가진 작품보다 강렬하고 섬세하게 상황을 묘사했다. 청자의 상상력을 자극시켜서 한껏 몰입하게 만들었으니까. 설명을 생략한 부분은 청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삶의 기억 그리고 상상으로 채워졌다. 플레이어 각자의 인생으로 작품을 완성시켰다. 작품은 잔잔하게 흘러간다. 어려운 조작도 문제 해결도 요구하지 않는다. 흔히 떠올리는 게임과는 거리가 먼 것 같다. 대사 없는 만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단조로운 진행, 지루하지 않을까? 작품은 다양한 시도로 이를 극복하고 있다. 상황에 따라 그에 걸맞는 새로운 조작을 요구한다. 참여에서 오는 재미를 놓치지 않고 있다는 거다. 또한 매번 새로운 연출로 단조로움을 탈피하고 있다. 사실 연출은 단순한 변화구 그 이상을 보여줬다. 대사 한마디 없이 연출만으로 이야기가 완성된다. 특히 너무나도 참신했던 일부 연출은 감탄을 연발하게 했다. 감동과 여운, 회상과 생각까지 만들어내고 있다. 잔잔한 분위기에 걸맞는 작화, 그리고 분위기의 변화를 노래하는 음악이 게임의 인상을 완성해줬다. 정말 예쁘고 따뜻한 게임이었다. 러브스토리를 그린 게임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사랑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성숙해져가는 인생 그 자체를 다루고 있다고 생각한다. 사랑하고 싶고 꿈꾸고 싶게 만드는 작품 플로렌스였다. 일기 끝.